어? 이거 안 돼? 이거 안 되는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 다 안 돼? 왜 안 되지? 안 되는 이유가 뭐야? 어, 왜지? 이거 뭔 판정이야 또. <laughs> 그럼 이거 왜 있는 거야? 효과 몬스터 네 장 이상. 이것도 다 효과잖아. 대상이 안 돼? 대상이 안 되네. <laughs> 아니, 왜, 왜 발동을 안 하나 했어, 난나가. 아니, 소재 문제가 아니야, 이거. 이거 대상이 안 돼가지고, 대상 난나 효과 안 돼가지고 이거 못 먹어. 이거 딱 상대 거 하나 찍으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해가지고 사로스로 먹잖아. 그러면은 이제 포톤로드랑 이거 둘 중 하나랑 난나랑 하피까지 해서 다섯 링크 되는데. 아, 대상이 안 된다니. 아니 근데 왜 안 됨? 왜, 왜 렉 걸림? 왜, 왜 렉 걸리지? 잠시만.
예, 방송 한 번만 더 껐다 켜야 되나? 잠시만요.